김기덕 의원님 나오셔서 김종욱 의원, 김, 김종욱 의원 외에 삼십이 명이 발의한 수정에 대한 수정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 존경하는 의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늦은 시간까지 수고 많으십니다. 예, 마포 사선거구 출신 김기덕 의원입니다. 예, 존경하는 예결위원들께서 노심초사하시어 의결하신 예산안에 대하여 수정안을 제출하게 되어서 매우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예결위 의결 과정에서는 서울시의회 회의규칙에 규정되어 있는 상임위에서 삭감된 예산안을 다시 증액할 때는 상임위 동의를 얻어야 하는 절차를 거치지 않았습니다. 이에 절차상 흠결을 보완하여 수정안을 제출하게 되어 이 자리에 섰음을 깊이 이해해 주시고 만장일치로 수정안에 대해서 찬성하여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이천십사 년 서울시 교육청 예산 수정안의 자세한 내역은 전자모니터상의 자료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김기덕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